호용 씨는 진짜 홈쇼핑에서 많이 뵀어요.
맞아요, 맞아요.
특히 이제 음식. 예전에 한번 또 뵌 적 있죠?
제 기억으로 한 2017년도 갔는데요. 그 M본부 무한도전에서 그 진실게임 편에서 제가 이제 준하형 그림자 역으로 해가지고
예. 맞아요. 그림자 역할. 예.
그랬어요. 아.
예, 그때 이제 인사드렸었는데
예.
이게 왜 점점 늘어나? 하야, 너 63빌딩 왔는데 왜 없어? 자, 일단 내가 여러 가지 얘기해줬으니까 어디야?
그때 이제 촬영 끝나고 제가 이제 가서 제가 예전 94학번 후배입니다라고 이제 인사드렸더니 선배님께서 우리 학교 같이 다니지 않았나?
예. 예. 맞아요. 예.
얼굴 기억나는데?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걸어주셨는데 방송 끝나고 이제 같이 출연했던 저희 그림자분들께서 우르르 몰려가지고 아니 둘이 도대체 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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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아니, 뭔데 이렇게 재석 선배님께서 이렇게
구사학번이면은 같이 다녔을 텐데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니 얼굴이 기억난다 그래가지고
아, 그랬어요. 섭외 연락받고 좀 어떠셨어요?
와 그때도 이제 홈쇼핑 촬영을 마치고 상암동 그 딱 지나가는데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저도 모르게 막 전화 받고 예? 어디요? 그래갖고 너무 놀라가지고 일단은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 끊고 나서 돌아가서 한 3일을 잠을 못 잤어요.
아, 진짜요.
예, 그래갖고 와 이거를 어떻게 출연 안 한다고 거절 의사를 밝히지? 너무 잠이 안 와가지고
근데 왜 또 섭외를 받고 왜 그러면 안 할까를.
이게 지금 국민 프로그램이라서 제가 여기 나오기 전에 시청률을 1회 때부터 다 찾아봤어요.
그걸 뭐하러 찾아보세요? 아니, 그걸 왜 찾아보세요?
그 1, 2%였던 그 시청률이 최근에 막 4%, 6%까지 올라가니까 와 이게 있을 수 없는 <laughs> 지금
예. 예.
예.
아니, 이게 저 호용 씨 보면은 사실 뭐 어쩐지 좀 친근하다 느끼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홈쇼핑 먹방의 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홈쇼핑의 꽃이 이제 음식 분야. 예, 요게 이제 한호용 씨 때문에 통장이 텅장된다. 먹방 나올 때마다 구매욕을 자극한다고 이게 난리예요.
진짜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지금까지 먹방을 한 몇 번 정도 하셨어요?
제가 이제 올해 홈쇼핑 모델로 활동한 지 이제 10년 차가 됐거든요.
아, 꽤 되셨네요.
10년 차가 됐는데 그동안 이제 횟수를 대략 계산해 보니까 그 한 약 2,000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홈쇼핑에 뭐 음식이 뭐 진짜 저녁에만 되면은 아, 이거 막 군침도 뭐 간장게장도 있고 갈비 있죠, 뭐 곰탕 있죠. 어떤 음식이 또 있습니까?
그런 뭐 킹크랩 그런 것도 있고
아, 킹크랩 맞아요.
전복, 랍스타, 갈치, 뭐 참돔, 혹돔, 뭐 이제 옥돔 해갖고 진짜 좀 값비싼 그런 것도 좀 많이 하는데 이제 이 제품의 스펙트럼이 좀 많이 넓어져가지고 이게 즙으로만 먹던 흑염소, 네, 이게 지금 흑염소가 탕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봉지를 뜯으면 그 안에 흑염소 고기가 나오는데 저도 이제 10년 차인데 처음 봤어요.
아유, 맞아. 요즘은 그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저 홈쇼핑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주문량 콜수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거 앞에서 그 생방에 다 보인다면서요.
그게 가장 괴로운 시간인데요.
예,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앞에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이 주문 올라가는 게 실시간으로 계속 떠요.
그 우리로 치면 이제 실시간 시청률이죠.
네, 그렇죠.
예.
막 그래서 이제 그거가 올라가고 내려감에 따라서 이 스튜디오의 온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저희도 이제 그거 맞춰서 오르면 우리도 같이 웃고 그 주문량이 폭발이 됐다.
분위기가 아, 어,
그러면 가서 이제 인사를 딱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하면 고생하셨어요 하면서 음식을 또 제품을 바리바리 이거 갖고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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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좋으시니까.
그런데 네, 주문량이 안 나왔다.
아,
이제 앞에서 이제 요구가 들어오죠.
뭐라고요?
좀 더 맛있게 다른 식으로 한번 가보자. 특히 이제 면 같은 거 할 때는 이 면을 탁 먹을 때 맨 끝에 이 면이 호라락 올라가면서 콧등잔을 탁 타닥 쳤으면 좋겠다. 응? 이랬으면 좋겠다. 아니면 또 국물을 탁 마시고 딱 내려놨는데 이 마지막에 남은 이제 그 면줄기 몇 발, 그거에 하나 딱 걸려가지고 그거를 나중에 먹으면서 끝냈으면 좋겠다.
예. 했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아니 이게 현실적으로 대여하면서도 저도 이제 반신반의를 해갖고도 하는데 제가 그게 또 되더라고요.
아, 아, 돼요.
네, 마침 그게 되니까 이제 또
빨아들여! 그렇지!
와.
커트!
근데 모델분들은 이게 주문량이 폭주하거나 완판되면 따로 인센티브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까?
아, 전혀 없죠.
아, 근데 오히려 왜냐면 모델분이 맛있게 먹어서 그게 구매욕을 올릴 수도 있는 건데.
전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이제 현장에서 이제 음식들이 있잖아요.
예.
챙겨갈 수 있을 때 많이 챙겨갑니다.
아,
제가 챙겨갈 수 있으면.
아, 이게 끝나고 이제
아, 또 거기서
네네.
싸주시면.
업체에서 주시면.
아니, 주건 안 주건 봐서 안 챙겨가는 것 같으면 제가 갖고. <laughs> 특히 뭐 이제 그 푸드팀 같은 데서 이렇게 야채 해놓고 이제 쌓아놓으신 거 있으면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 혼자 살아서 그러니까 이게 제가 촬영이 일찍 끝나는데 거의 스튜디오에 한 30분에서 1시간 머물러면서 이렇게 미어캣처럼 이렇게 보고 있어요.
<laughs>
아니, 사실 근데 그렇게 잘못된 건 아니니까.
네, 왜냐하면 나중에 다 버리시거든요.
아, 그럼요, 뭐. 예. 아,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버리신.
액션! 하나, 둘, 셋, 드세요!
자,
자, 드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다 버리실 건가요? 제가 싸가도 되죠? 감사합니다.
그 음식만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다른 것도 좀 하십니까?
대부분은 이제 음식을 많이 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제가 이제 좀 모델이라고 하기에는 좀 덩치가 좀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뱃살이 좀 흔들릴 수 있는 이제
예. 예.
운동기계.
운동기죠. 여러분들 집에서 이렇게 발 올려놓고 하는 그런 거, 네, 그거를 이제 제가 하는데
운동기구.
제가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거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무릎에 이제 좀 무리가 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어쩔 수 없이 살을 쭉 뺐는데 아, 이 제작진분들이 그걸 귀신같이 알아내고 이제 제가 눈치를 딱 봤어요. 눈치를 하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또 일이 끊길 수가 있겠구나.
아, 이 일이 끊긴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방송에 바로 이제 원상회복을 딱 해드려갖고 감독님 여기 있습니다라고 이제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또 올라가서 또 이거.
아, 그건
아니 근데
기계가 없어도 워낙 많이 하셔. 아니 그 혹시 이제 가끔 이제 음식 먹는 그 이제 모델분들 나오셔가지고 식탁에 둘러앉아 가족 연출을 좀 하지 않습니까? 집안에서 먹는. 그럼 뭐 대화를 막 하세요. 근데 음악 소리 때문에 안 들려요. 뭐 뿜뿜뿜뿜 하면서 뭐 이렇게 음악을
자, 오늘 말이죠. 여러분들과 함께
먹어
다다다다다다
완도산
먹어 먹어.
그러면은 뭐 대화를 뭐 하시는데 보통 어떤 대화를 좀 하십니까?
전복을 준비해드립니다.
이제 보통 대화는 그날 음식에 대해서 같이 실질적인 대사 서로 막 이제 아들 많이 먹어 이제 그런 것들 <laughs> 아유 아들 나보다 이렇게 흰머리가 많으면 어떻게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서로 이제 친하니까 네, 이제 그런 것도 좀 하고 이제 가장 힘든 거는 이제 보통 아이들이 하고 이제 같이 촬영할 텐데 아이들은 이제 뭐 하라고 그런다 갖고 무조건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 그런 얘기들을 좀 하시면서. 네네. 왜냐면 또 아이들 또 긴장할 수 있으니까.
네, 긴장하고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자 마지막 컷이야 다 같이 웃는 장면으로 마무리할게요 하면 이제 다 같이 자 먹자 하고 와 하는데 얘는 이제 이러고 있는 거죠.
왜냐면 지치니까.
네, 이렇게 시간 계속 지나가면 처음에는 와 그러다가 아 그러고 그 다음부터는 아 막 이래요.
지쳐.
그렇게 되면 이제 놀아줘야 돼요. 계속 놀아주다가 저도 이제 지치거든요. 그럼 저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애기가 옆에 있으면 이렇게 <laughs> 가져가서 웃어, 웃어요, 집에 웃어야 집에 가지.
네.
<laughs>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그래갖고 그렇게 해서도 안 웃으면 <laughs> 어떻게든지 막 간지럼을 막 때문에 애들도 막 그렇게 하고 오케이 그러면
웃어야 집에 가지.
얘를 이제 한 입을 먹여줬는데 얘를 바로 퇴 맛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갖고 어제 고기였어요.
뭐 어떤 거였는데요, 이게?
그게 그날이 이제 한가위가 얼마 안 앞두고 있어가지고 고기 세트를 이제 막 팔고 있었는데 저희는 정말 맛있게 해갖고 막 뜨거워도 오 맛있다 그러는데 먹는 거야. 안 먹어 막 그래갖고 맛없어 그러는데 우와 이거 큰일 났다 그래갖고 이제 그들은 이제 생방 내내 개를 빼고 찍었어요.
아,
개를 빼고 성인 모델만 그렇게 찍고 뭐 아니 애들은 솔직하다니까.
맛 없어.
그래가지고 이게
근데 맛이 없었어요?
실제로 그 제품은 맛이
네.
아니 솔직히 이렇게 계속 이 고기 같은 걸 계속 굽다 보면 위에는 알맞게 익었는데 밑에는 다 타요.
아.
시간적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왜냐면 생방으로 하니까.
네, 생각하니까 그거를 새로 구우려고 굽고 막 구운 걸 갖고 와서 막 하려고 그러면 시간이 없고 그러니까 계속 있는 거.
시간이 없으니까. 아.
그리고 이제 시간적으로 저희가 쌓아놓은 걸 먹다 보면은 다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밑에 깔아놓은 뜨거운 거를 저희가 집을 수밖에 없어요.
예. 아.
그때 이제 그 특히 이제 LA 갈비 같은 거 보면 뼈가 붙어 있잖아요.
아, 예.
그거를 딱 잡는 순간에 이제 이 손끝에서 지직 끓는 게 나요.
너무 뜨겁잖아요. <laughs>
야, 이게 고기만 익은 게 아니라 이제 내 손가락도 익어가는 거예요.
아세요.
아니 진짜로 해서
아니, 조세호하고 비슷.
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니요.
토크가.
아니,
아,
아니라고 진짜로 이렇게 방송 끝나고 나면 엄지랑 검지에 그 뼈 자국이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어가지고 아, 얘 이제 그거는 거의 모든 모델분들이 좀 겪는 거고 뭐 특히 막 뜨거운 음식 같은 경우는 네네
아, 왜냐면 뜨거울 때 그죠. 아니, 그 뭐 여러 가지 그 홈쇼핑 그 뭐 이제 해프닝 그 장면들 뭐 되게 많이 돌잖아요. 예전에 뭐 그 고데기 하다가
네.
매만 하는 것도 있고
머리가 예, 뭐 타는 것도 있고.
앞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해요.
잡을 수가 있어요, 앞에를.
그러다가 요거를 살짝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말면요.
아, 기술 나오는데요?
요 느낌. 예.
약간 바람머리처럼
약간 바람.
압력밥솥 이렇게 흔들었는데 뚜껑이 떨어져가지고 안에 내용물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그런 거 있고 입천장이나 혓바닥 뒤는 경우도 많고 막
예. <laughs> 아.
아우,
너무 좀 맛있게 먹으려고 이제 좀 급하게 막 먹다 보면 이게 분명히 익은 고기인데 피맛이 나요.
어.
그래갖고 이렇게 보면은 분명히 익었는데 왜 피맛이 나죠 보면은 제가 이제 제 혀나 아니면 제 안에 살을
깨물어 가지고.
뭐를, 예.
깨물어가지고 피가 이렇게 이렇게 막 흘러 나오려고 할 때 저도 이제 그거를 이제 티가 안 나려고 이제 육즙 마시듯이 <laughs> 해가지고 이제
아. <laughs>
야.
그만해요.
왜냐면 피가 보이면은 진짜 큰일 나니까.
진짜 호영 씨 그만해요. 뭐 이
아, 근데 토크가, 아, 제가 좋아하는 토크예요.
아니 그 요게 홈쇼핑에도 먹방의 법칙이 좀 있습니까?
그 먹방의 법칙에서 이제 제가 사자성어를 만들었는데 딱 네 글자만 기억하시면은 모든 음식을 이제 좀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음. 음.
딱 음, 오, 아, 예.
어.
음모와의
예, 이 네 글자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어디 가서 먹방을 하시거나 물론 이제 먹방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흔히 뭐 그런 새 제품을 샀다.
어.
아니면 요새 뭐 핸드폰이 새로 나왔다.
나왔다.
예, 이 핸드폰을 보고도 우리가 그 먹방의 법칙을 여기다가 접목시킬 수가 있어요.
어떻게요?
뭐 예를 들면,
여기. 예.
만약에 이게 있으면 야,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야? 그래서 힘을 딱 펴는데 야, <laughs> 우와, 이거 화질 봐.
어.
<laughs> 해놓고 사진을 찍죠. 탁 찍어요.
어.
오. <laughs> 그래서 사진 결과물을 이제 탁탁탁 보면서 이야, 이거지 이거.
그다음에. 네.
우와. <laughs> 이야, 이거. 와, 이거 봤어, 봤어?
예. 우와.
야.
야, 이거 좋은데?
어이구, 오.
야, 이거 와.
우와.
야,
<laughs> 야.
와.
오.
이게 음오아예요? 아, 이게.
아니, 제가 봤을 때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laughs>
이게 돼요.
와.
오.
야. 야.
<laughs>
아.
야, 그럼 혹시 이것도 됩니까?
예. 음.
예.
음. 오. 오.
야.
야. 오. <laughs> 예.
아, 야. 야. 대단하시네.
다 되죠.
야, 이게, 야, 이거 너무 쉽네.
와. 와. 야, 근데 이거 와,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시네.
음오아예. 자, 여러분 너무 어려울 거 없습니다.
와, 음오아예.
예, 음오아예만 기억하시면 웬만한 제품, 웬만한 상황 다 예, 하실 수 있어요.
와.
아니, 좀 실제로 음식하고 함께 한번 요거 한번 좀 부탁을 좀 드려봐도 되겠습니까?
예.
먹방을 좀 하시면서 예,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처음 먹을 음식은 뭐 여름이면 딱 생각나는 면.
냉면.
면하면 면 중에 면은 냉면이 딱 있어요.
냉면, 냉면. 시원한.
그래서 오늘 시원한 냉면을 한번 먹어볼 텐데요.
네네네.
음식이 딱 나왔을 때, 우와.
와.
와, 야, 이거?
<laughs> 하고,
면발을 딱 들고, 야, <laughs> 아, 이거 봐라.
야, 이거? 야, 이거? 와, 이거 봐.
<laughs> 야.
야. <laughs> 야.
<laughs> 아, 역시 이거.
아, 와, 이거.
역시 잘.
<laughs> 야,
야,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
야.
이러는 거니까 이제.
<laughs>
요거 면치기 좋을 것 같아요. 면치기.
네네네네. 그리고 얘가 똑같이 볼 때 이제 눈을 한번 보셔야 돼요. 눈을 한번 보고, 오, 우와, 하고 해서 아, 했을 때, 네, 이때 고개를 숙이면은 정수리가 나오니까 카메라에 얼굴과 이제 제품이 같이 나올 수 있도록, 네, 나올 수 있도록 얼굴을 같이 보여주면서 입안 넣고, 우와,
보고, 아, 그렇지. 와 하고, 요 녀석 요거 네가 내 뱃속으로 들어간다 이거지. 아, 이거 노하우네요, 진짜.
그래요? 와. 야, 한번 해보겠다.
아, 이게,
아, 이게, 아, 이게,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그렇지.
오,
아,
<laughs> 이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국물도 우리가 봤을 때 보고 하고 한 모금 먹으면서 오, 와, 아, 야.
<laughs>
<laughs>
네. 너무 영혼이 없잖아요. 아니, 이게 영혼이 너무 음오해 말까?
이거 좋다.
너무 영.
아니 지금 배우는 거니까.
<laughs> 다음 치킨을 한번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치킨 먹을 때는 우리가 이제 가장 먼저 표현해 줘야 될 게 이제 뜨거움이나 이제 바삭함이잖아요.
아, 맞아요.
요거를 이제 각자 뜨거운 치킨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게 지금 어우 뜨겁네요.
오우, 뜨거라. 오우, 야. 오우, 뜨거라.
그러니까.
오우, 야.
뜨거운 걸 되게 잘 만드시네.
오우, 뜨거워.
아, 근데 이거 그렇게 뜨겁지 않은데?
뜨거울 텐데. 이것도 뜨겁죠?
오우, 너무 뜨거워.
어우, 이게 김이 지금 김이 이렇게 나는데.
어우.
와.
아우, 어우.
오.
아, 근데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아요?
이거 과합니까?
좀
야, 그럼 그거는 이제 걸리죠. 잘리죠.
너무 과하니까.
아, 너무, 오케이.
네, 네, 그런 게 심해서
그럼 어느 정도로 해야 됩니까?
그냥 평상시에 할 거 한 요 정도?
어우, 좋다.
그냥
자연스럽다. 해서?
이것도 똑같이. 와. 오.
<laughs>
와. 이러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살짝 제가 돌렸잖아요. 이 안에 내용물을 이제 살짝 보여주는 거예요.
아.
보여줘요. 다시 먹을 때는 결이 있잖아요. 결을 한번 보여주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옆으로 뜨는 거예요, 옆으로.
아, 이게.
와.
아. <laughs>
응? 와!
아니, 저 얼마나 엄청.
와! <laughs>
오, 오,
뜨거우니까 천천히.
아, 좀 과한 거 아니에요?
어,
좀.
그것도 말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들숨 날숨을 계속 이용하시면서,
아,
좀 자연스럽게.
보여주면서. 어우, 뜨끈함을 좀 유지하고.
와. 우와.
와, 결을.
와, 이거.
먹어도 되죠, 이것도?
아,
근데 가급적 이제 저희가 치킨 먹을 때는 이 치킨 문화, 콜라는 건들지 않아요.
아,
왜냐하면 제가 치킨을 먹다가 콜라를 더 청량하게 먹어버린 순간에 치킨 먹고 싶다가 아니라 콜라 한 잔 먹고 싶다가 딱 바뀐 순간에
시선을 뺏겨.
아, 무도 안 되겠구나.
이미 주문 끊었네요.
아.
자, 다음 약과는 어떻게?
네네.
약과는 사실 요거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지금 약간 사이즈가 지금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잖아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크게 한 입 깨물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조금만 먹을 거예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어떻게 해요?
그래서 크게 깨물 거예요.
아, 근데 이거는 호영 씨.
네.
아, 이거는 아니 이걸 입을 반을 넣고 아니 저기
아니,
이거 혼나지 않아요?
아니 이러면 혼나지 않아요 이거?
아니요.
와.
아, 이거는
아니죠, 이거는 입을 가리는 게 아니라 입술을 감춰야지.
와.
와, 이게 되게 많이 먹었는데도 양이 이만큼 남았다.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와.
근데 원래는 이제 이거보다는 이제 좀 더,
어.
제가 예전에 봤던 거는 이거 봤었어요. 이렇게 해서 아이가 약과를 들고 막 하면서 아빠한테 이렇게 줘요.
어.
그럼 아빠가 받아서 애 머리 쓰다듬으면서 이렇게 드시는 게 있더라고요.
어.
아빠.
어.
자, 이제. 아이고, 새우 하나 먹을까? <laughs> 야, 이거 맛있는 거지.
와.
이건 맛있는 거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너무 웃긴다. 아.